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HMM 가지고 와봤습니다. HMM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HMM이 어제 약간의 조정을 받긴 했는데 지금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박스 안에서 횡보할 때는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특히 여기에 하락 요 지점에서 제가 아니다, 이거 여기 깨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갈 거다라고 했는데 진짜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더 많이 오르고 약간 조정 받았는데 이런 식으로 주가는 조정을 줬다 말았다 하면서 올라가거든요. 보시면 이런 식이죠. 자, 이렇게 갖고 여기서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다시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다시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공방을 거치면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 HMM 관련해서 또 이런 뉴스가 나왔죠. 정부가 10년 내에 해운 매출 70조 원을 달성하겠다. 그래서 HMM 컨테이너선 12척 발주를 했다라고 해서 해수부가 이제 해운재건 가속화 계획 발표하고 원양 컨테이너선 회복에 150만 TEU, 20TEU가 이제 20피트 컨테이너를 지칭하는 단위예요. 150만 TEU를 목표로 하고 있다. 2030년 국내 친환경 선박 비율 15%까지. 그래서 HMM이 초대형 컨테이너선 한으로 출항식을 가졌다라고 해서 최근에 이런 이제 기사들이 났는데, 해수부하고 이제 HMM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나라에서 선박들에 대한 수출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많은 수요를 감당하려면 HMM이 단연 선두에 있고 HMM을 투자하는 것이 맞고, 또 HMM이 이제 죽다 살아난 거잖아요. 예전에 죽을 뻔한 <laughs> 기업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해양 강국으로서 우리나라가 더 많은 저걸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선박들이 일단 많아야 돼요. 치킨 게임이 나중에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치킨 게임에서도 이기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동량을 더 많이 날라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 치킨 게임 할 때 충분한 자본력과 물량 공세를 하면 결국에는 승리자가 상당히 많은 포션을 가지고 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을 위해서라도 지금 HMM이 이렇게 시설 투자를 하고 선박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현명한 결정이 아닌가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장기적으로 보면 호재다라는 뉴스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HMM이 이렇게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하면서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이제 수급을 보시면요. 최근에 기관들이 좀 이탈을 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기관 이탈률이 좀 있고 연기금이 좀 이탈을 하고 사모펀드, 투신, 뭐 보험이 이탈을 하고 있지만 개인 수급이 상당히 괜찮죠. 누적으로 뭐 한 달 보면은 개인들만 사고 기관들은 안 사냐 아니에요.
개인들도 많이 샀고요. 연기금도 아직도 많이 들고 있고요. 네, 그리고 보험도 들고 있고 하니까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일단 수급적으로도 연기금이 아직은 들고 있는 게 꽤 많고 개인들도 충분히 받쳐주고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일단 요 박스권 안에서는 매집 구간이고 우리가 대응해야 되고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요거 4만원을 안 깨진다라고 하면 일단은 좀 더 들고 가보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주식황장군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많은 종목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시장에 알려진 종목보다 알려지지 않은 종목으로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많은 종목들을 좀 공부하시고 그런 것들을 일일이 시간 내서 공부하지 마시고 황장군과 함께 편하게 10분, 20분짜리 이런 걸로 5분짜리도 있고요. 이러니까 이런 짧은 영상으로 편하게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미국 시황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여러분께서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같은 경우에 코스피 지수는 조정이 나왔어요. 코스닥도 장중에 상승하다가 훅 꺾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수익률 또 어마어마한 수익 종목들이 나왔죠. 그래서 또 황장군 수익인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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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황장군 수익인증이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네, 황장군 수익인증 그동안 수익인증 보내주신 분들도 있고 늦게 보내주신 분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황장군 때문에 수익이 난다라는 거, 그만큼 괜찮은 종목들을 많이 추천하고 있고 제가 매일 수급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께 수급 우량주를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괜찮죠. 특히나 오늘 2021년 6월 30일까지 가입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1개월을 추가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2개월에 44만원인데 거기다가 가입만 하시면 3개월을 드리고요. 거기다 증권사 계좌 개설까지 하시면 4개월을 드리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날이 오늘이 또 마지막입니다. 당분간 이벤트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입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에서 서비스를 이용해 보실 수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종가 베팅을 운영하고 있는데 종가 베팅방에서 거의 수익이 자주 나고 있고 수익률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물론 정규방에서 빠단이라든지 또 어제 같은 경우에는 STX 중공업을 통해서 우리가 또 상한가를 먹었죠. 이런 것들 또 여러분께서도 상한가 이런 것도 한 번씩 가져보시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황장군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괜찮은 수익도 누려보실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